혼공 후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이에요. 자, 오늘은 우리 5형식 중에서 두 번째 시간, 바로 2형식이 되겠어요. 5형식은 제가 1강에도 말씀드렸지만 꼭 절대적인 거는 아니라고 했어요. 이게 전 세계 많은 나라 중에서 우리나라하고 그다음에 일본에서 그렇죠, 5형식을 학습하는 걸 좀 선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1강에 좀 설명을 드렸고, 우리는 이걸 좀 해석하는데 좀 이제 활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구조 파악할 때 좀 간단하게 익히고, 나중에는 우리가 뭐 10강, 11강 이렇게 넘어갔을 때 굳이 이거를 몇 형식 몇 형식이다가 구분해가지고 이런 분석하는 건 안 할 거예요. 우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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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들 원서 읽기라든지 말하기라든지 이런 거로 확장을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하는 것처럼 공부를 위한 공부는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 2강의 2형식인데 2형식은 이래요. 문장 일단 있죠, 그죠? 얘를 보기 전에 얘입니다. He is a scientist. She is an actress. He became a teacher. He's always happy. You must be hungry. 이런 것들이 다 이 형식에 해당됩니다. 사실 형식이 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들 해석을 해왔잖아요. 해석을 해왔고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요걸 알게 되면 나중에 뭐 할 수 있어요? 문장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식을 알아두면 좀 편하다. 이런 정도거든요. 자, 보세요. He's a scientist. 그림을 그려볼게요. He 하게 되면 얘죠, 그죠? 자, 남자니까 머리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He. 그리고 그 다음에 is죠. 근데 is는 어때요? 구체적인 동작이 아니죠. 그냥 뭐뭐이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점선이 되는 거예요. 점선. 아유, 그리다 보니까 참 힘드네. 뼈다귀만 그리다 보니까 힘드네. 뭐뭐이다면 우리한테 어떤 느낌이 있어요? is만 썼을 때. 누구라고? 이런 게 있겠죠. 그죠? 누구라고? 정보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is에서 문장이 끝나면 너무 궁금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scientist 라고 던져주면 어때요? 비로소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과학자 가운을 입혀주게 되는 거죠. 과학자 가운을. 이게 가운이라 생각합시다. 가운이에요, 가운. 자, 그러면 과학자 이제 실험복이니까 아, 이 사람은 과학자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식은요, 주어 동사, 우리 1강에서는 주어 동사만으로도 사실 완벽한 문장이 됐죠. 그죠? 근데 그거만으로 부족한 거예요. 뭔가 보충할 수 있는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 누구란 말이에요? 과학자란 말이죠. 그죠? 과학자. 이 사람은 과학자란 거예요. 그래서 얘에 대해서 뭔가 좀 보충어를 주더라. 보충어.
그잖아요. 정보를 좀 더 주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뒤에 요게 이제 딸려 나왔다라는 거, 보충어가 딸려 나왔다는 거. 보충어는 보통 뭐라고 하냐면 충자 빼고 보어라고 합니다. 보어. 근데 누구예요? 보세요. 그가 과학자죠? 이 사람이 과학자잖아요. 다른 사람이 뭐 과학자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니까 아, 우리 주어 자리에 있는 사람의 보충어다라고 해서 얘를 주격 보어라고 그러는 거예요. 주어에 대한 보충어다. 주어에 대한 정보를 준다. 바로 그 사람이 과학자다. 그러면 그녀가 누구란 거예요? An actress. 여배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여배우이다. 이렇게 문법적으로 생각을 하면 되고 실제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녀는 배우이다. 이렇게 그냥 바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분석을 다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번 과에서만 그냥 조금씩 보는 거예요. He, 그는 became 되었다는 거죠. 뭐가 됐는지 모르잖아요. 물음표잖아요. A teacher, 선생님이 되었다. 그래서 그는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거고 그 사람이 바로 선생님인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즉 보충어를 주기 때문에 역시나 주어의 보충어, 주격 보어다. 혹은 줄여서 그냥 보어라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거 주어 뭐뭐는 뭐뭐 한다 다음에 보충어 우리 C라고 합니다. complement이라고 해요. complement. 이걸 줄여서 이제 C라고 해요. 요렇게 쓰인 것을 일반적으로 2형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어렵게 용어는 안 쓰고 그냥 요 정도로 했어요. 뭐뭐는 뭐뭐가 된다. 직업, 직책, 신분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이라든지 신분 이런 게 나왔죠. 자, 그리고요. 이게 재밌는 게 직업, 직책, 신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감정이라든지 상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는 뭐뭐이다 상태에 나오는 거예요. 볼게요. 그는 항상, 이 말은 뭐 별 의미가 없죠. 그죠? 여기서는 핵심 뼈대는 아니잖아요. 그는 항상 뭐하다? happy, 행복하다는 거예요. 상태가 나왔죠? 누구의 상태예요? 그가 행복하다는 거잖아요. 제일 가까운 사람이잖아요. 앞에 있는. 그래서 역시 이것도 주격 보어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해석이죠. 그는 항상 행복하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숙달이 되면 얘를 쭉 선을 긋지 않고도 그냥 그는 항상 행복해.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거를 자르고 해가지고 아, 이건 주격 보어니까 뭐니까 해석을 이렇게 해야지 라고 자꾸 생각하면 영어가 뒤로 가는 거예요. 퇴보하는 거예요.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왜? 다 분석해야 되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 기초를 배울 때 미리 이렇게 계속 알려드리고 강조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you, 너는 원래는 you are인데 must 붙었어요. 우리 조동사. 기억 나니? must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강한 의무. 그리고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래서 뭐뭐임에 틀림없다요. 너는 뭐임에 틀림없다? 배가 고픈 게 틀림없다라는 추측으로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역시 hungry라는 상태, 누가 배고픈 거예요? You. 앞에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주어의 보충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 must be hungry. 너는 배고픈 게 틀림없다 라고 해석만 되면 사실 된 거예요. 이거를 뭐 시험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다음 주 형식이 다른 것은, 이제는 그렇게 시험 문제를 내지도 않고 그거는 정말 시대를 역행하는 문제예요. 혹시 그런 문제가 있다면 제보 주세요. 제보 주세요. 절대 그렇게 사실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 형식을 쓰는 것도 전 세계에서 한국하고 거의 일본이 전무후무한데 그걸 또 그렇게 시험에 내는 거는 예, 안 되는 것 같아요. 방향이 반대예요. 자, 세 번째, 아까는 뭐뭐는 뭐뭐이다 상태였는데 되다도 말이 돼요. 되다. 어쨌든 얘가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자, he, 그는 became, 됐다, unhappy, 불행한. 그러니까 불행해졌다는 거죠. 누가요? 앞에 있는 얘잖아요. 얘의 보충어죠. 해석은 그는 불행해졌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the eggs went bad. The leaves turned brown. She got mad. Become, became은 쉬워요. 그래도. 왜냐하면 become이란 단어가 대놓고 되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단어만 외우면 쉬운데 이런 거에서 이제 여러분들 멘붕이 오는 거야. 이제 구조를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얘는 뭐의 과거형이에요? went는 go죠. 이거 뭐의 과거형이에요? ed 빼면 turn. 그다음 이거 뭐야? get이잖아요. 자, 그러면 go는 뜻이 뭐예요? 가다. turn은 돌리다. get은 뭐 뜻이 굉장히 많죠. 그럼 이것대로 끼워 맞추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구조를 잘 봐야 돼요. The eggs, 계란이 어쨌든 이게 뭔가가 됐는데 보니까 bad, 나빠졌대요. 계란이 나빠졌어. 이게 뭐예요? 야, 너 계란이네? 했는데 계란이 갑자기 너 이거 조그만 놈 주제 날 먹으려고? 라고 이렇게 계란이 뭔가 좀 성격이 나빠졌다. 이건 절대 아닐 거잖아요. 사물인데. 계란이 나빠진다는 거는 품질이 나빠진다는 거죠. 품질이. 즉, 이 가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쟤 완전히 맛이 갔어 할 때 그 가다 있죠. 즉 상태가 이렇게 가버리는 거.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되다란 개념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뒤에 상태가 나왔을 때는. 구조에 맞춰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계란이 어떤 상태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왜? 뒤에 bad가 상태이기 때문에. 나쁜 상태가 됐다는 거는 품질이 나쁘다. 즉 맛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went bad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했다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가다. 정말 이렇게 가는구나. 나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품질이 나쁜 상태로 가버린 거예요. 맛이 갔다 할 때처럼. 그래서 굳이 그걸 go bad를 상하다라고 여러분들 암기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 2형식 어떤 상태가 되는구나. 나쁜 상태가 되었구나. 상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럼 어때요? The leaves, 그 나뭇잎들이 turned brown. 아, 이것도 갈색이 되었다는 거죠. 어때요? 노란색에서 돌리는 거니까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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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진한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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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갈색 이렇게 됐다는 거죠. <laughs> 제 비유가 적절했나 모르겠네. 설명이. Turn brown 하게 되면 그 나뭇잎들은 갈색이 되었다. 가을에 보통 갈색이 되죠. She, 그녀는 mad해져 버린 거죠. 예. 그래서 보통 mad하면 미친이라는 뜻도 있지만 일반적인 회화에서는 화난이라는 뜻이야. 화난. 그래서 그녀는 화가 나버렸다. 화났다. 예, 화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되다라는 걸 이렇게 살려야 됩니다. 보통 2형식 구조. 상태 앞에서는 일반적으로 동사가 뜻이 원래 뜻이 있지만 되다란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죠? Gonna, turn, run, grow, fall, come, get 굉장히 많죠. 이걸 다 외울 게 아니라 이게 그냥 아까처럼 2형식 안에 쓰이게 되면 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어떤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해볼게요. come하고 fell, 역시 fall의 이제 과거형 나왔잖아요. 이걸 이제 원래 뜻으로 해석하지 않아도 이 구조 속에서는 보세요. 얘가 다 상태잖아요. true, 사실인, 뭐 사실의 이럴 때죠. 그죠? asleep, 잠이 든 이런 거잖아요. 그죠? 잠든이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어때요? 그녀의 꿈이 사실인 상태가로 돼버렸다는 거죠. 즉, come true는 뭐예요? 실현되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얘는 과거니까 실현되었다 되는 거죠. 아, 그렇게 숙어를 외우는구나. 그래서 come true를 숙어로 외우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외웠는데 이해하니까 외울 게 줄어들더라고요. 그녀의 꿈이 실현되었다. 진실인 게 사실인 게 되어버렸다. 그 다음, the baby, 그 아기는 fell asleep. 잠든 상태가 되어버렸다. 이 말은 그 아기는 잠들어 버렸다. 이 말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꼭 다 외우려고 안 해도 돼요. 자, 그다음 2형식 문장에서 감각동사 여러분들. 냄새를 맡는다든지, 아, 맛있다. 맛을 본다든지 이런 것들 쓴 다음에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아까처럼 되다만 말고도 감각동사는 이제 해석을 좀 살려줘야 돼요. 얘를 해석을 잘 해줘야 됩니다. 아까처럼 뭐 되다 뭐뭐이다 이렇게 되게 쉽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단어 자체 뜻을 살려줘야 돼요. 아시겠죠?
보면 알아요. The steak smells good. It tastes sour. 그 스테이크는 smells, 냄새가 난다. 어떤 냄새? Good, 좋은. 그래서 그 스테이크는 좋은 냄새가 난다 라는 문장이 되지만 어떻게 돼요? 스테이크는 냄새 난다, 좋은. 이 어순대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리면 이거죠. 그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호주산, 와, 호주 와규 스테이크 뭐 두께 이만하더라고요. 전. 감자 스틱이 옆에 막 진짜 몽둥이 많은 게 있어. 뻥 좀 못해서. 이 스테이크 어때요? 스테이크는 그림이 어때요? Smells. 그리고 어때요? Good. 좋아. 요런 이제 구조가 되는 거야. 그 스테이크는 smells good 이렇게 됩니다. 아, 호주 한번 가가지고 또 이 스테이크 먹고 싶다. 저 2000 언제 갔지? 2006년도인가 이때 호주 한번 가봤는데 혹시 여러분들 이 우리 혼공 강의 듣는 분들 중에서 호주에 계신 분 있으면, 예, 제가 한번 놀러 가면 좀 재워주고 좀 밥까지 너무한가? 예, 예. 안 그러면 이제 스테이크라도 한번 사주신다고 하면 제가 놀러 갈게요. 예. 근데 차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예. 배 타고 가야 되나? 자, 그 다음에 it, 그것은 taste, 맛이 난다. 어떤 맛이 나요? sour, 신. 아이샤 할 때 그 신이에요. 그러니까 신맛이 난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감각동사일 때는 이 단어 자체 뜻을 아까하고 다르죠. 아까는 대충 뭉뚱그려서 해도 되지만 살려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좀 아주 디테일하게 나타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죠? 감각동사는 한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개 있어요. Feel, smell, sound, taste. Feel 하게 되면 느끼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쎄한데? 이런 거. Smell, 냄새가 난다. Sound, 뭐뭐처럼 들린다라는 거예요. 귀. 그 다음에 taste, 맛이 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볼게요. My hands feel cold 하게 되면 내 손이 어떻다는 거, 어떤 느낌을 받는다는 거예요? 차갑다는 거. 뭔가 차갑다. 예, 손 차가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야, 이런 식으로 우리 2형식의 모든 구조를 파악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개념 끝! Welcome back. 자, 이제 Part 1 혼공 연습입니다. 지난 시간처럼 역시나 여러분들은 이제 정석대로 좀 써보셔야 되고요. 저는 조금 게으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푼 거하고 좀 바로바로 비교시켜 드릴게요. 번호 한번 달아볼게요. 1, 2, 3, 4. 알겠죠? 이런 패턴이 돼 있어요. 물론 여기다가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항상 알파 더 할 수 있어요. 알파 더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알파. 양념은 언제든지 칠 수 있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갖다 붙이면 돼요. 어차피 뼈대는 이거니까. 자, 볼게요. 그는 입니다. 과학자, 직업, 직책, 신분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네, 일반적으로 해석할 때 우리가 덩어리 이렇게 하고요. 점점 여러분들 숙달되면 한 방에 그냥 쭉 읽어 나가시면 돼요. 지금은 한번 이렇게 끊어서 해보는 거예요.
Number one, he became a teacher. 그는 되었다. 선생님이 돼 있죠. 그죠? 그는 되었다. 선생님이 직업, 직책, 신분이니까 number one. 됐나요? 자, 그 다음 You must be hungry 돼 있습니다. 너는, 그죠? 뭐뭐이다에다가 must 붙였으니까 뭐뭐임에 틀림없다. Hungry, 배고픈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러면 뭐뭐이다. 2번 이렇게 연결될 것 같고요. 3번 The leaves turned brown. 그 잎들은, 자, 이럴 때 잘해야 되죠? Turned 뚜뚜뚜뚜 띵! 그쵸? 되었다. 갈색인 상태가 되었다. 그래서 3번이죠. 그죠? 오케이. 제일 됐고요. 자, 그 다음에 The baby fell asleep 돼 있습니다. 그 아기가 되었다. asleep. 잠든. 잠든 상태가 되었다. 어때요? 역시나 3번이 되죠. 그죠? 혹시 제가 이렇게 빨리 나가다가 혹시 실수를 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덧글로 제보를 주세요. 그죠? 예, 서로 정신줄 받들어 매야 돼요. <clears throat> 자, 5번에 the steak smells good. 그 스테이크는 냄새가 난다. 흥. 이거는 뭐라고 했어요? 감각동사라고 했잖아요. 감각동사. smell 말고 또 feel도 있고, 그쵸? 아까 taste도 있고 이런 것들. 감각동사 good, 좋은 이라는 상태죠. 그죠? 4번이 되겠네요. 그 스테이크는 냄새가 난다. 좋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석을 해봤습니다. 뭐 간단하죠. 그죠? 연습 끝! Welcome back. 자, 이제 혼공 완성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때요? 우리가 1강에서 했던 것처럼 끊고 우리말 해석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number one, the soup tastes salty. 이렇게 되어 있네요. The soup. 말 그대로 숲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말로 하면 이제 국, 국이 될 수도 있어요. 찌개, 국, 습 다 됩니다. 은 taste 맛이 난다. 어떤 맛이 나요? 짠! 됐죠, 그죠? 그래서 얘의 상태가 이렇다는 거잖아요. 이 주어의 보어, 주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습은, 찌개는, 국은 짠맛이 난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딱딱딱 끊어서 하시면 됩니다. 이게 답지에 또 이렇게 제가 했던 대로 다 해석이 다 있으니까 또 참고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짚어드리는 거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또 하셔도 돼요. Number two, my cousin is an English teacher 돼 있죠, 그죠? 네, 사촌. 네, 사촌이, 사촌입니다, 사촌. 삼촌 아니야, 사촌. 은 English teacher. 그죠? 뭐뭐이다. 일단 끊어볼게요. 뭐입니까? 영어 선생님이다. 물론 해석할 때는 통으로 하지만 일단은 분석할 때는 사촌은 이다, 영어 선생님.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영어 쌤이래요. 3번 The music sounds beautiful 이렇게 돼 있습니다.
Sounds 나왔습니다. 이때는 귀를 자극하는 거죠. 뭐뭐처럼 들리다라는 겁니다. 이건 무슨 동사라고 했어요? 기역, 기역 동사. 그죠? 감각 동사라고 했잖아요. Go go 아닙니다. Go go, go go 아니에요. 감각 동사. 그래서 그 음악은 들립니다. 아름다운. 아, 그 음악이 아름답게 들린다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4번에 Your dad looks really upset 돼 있습니다. 자, upset이란 단어는요. 네, 화난 거예요. 화난 거. 혹은 나가서 심란한이라고 해요. 심란한. Your dad, 너의 아빠. 아빠 할 때는 dad 아닙니다. 아래로 턱을 더 떨어뜨려야 돼요. 따라해보세요. Dad. 좋아요. 이게 만약 dead가 되면 죽은이라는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니까 이런 것들은 주의하세요. 요거 dead, 얘는 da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약간 좀 오버해서 턱을 과감히 아래로 좀 떨어뜨릴 필요가 있어. Your dad looks, 아빠는 보입니다 됐죠, 그죠? 너의 아빠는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어떻게 보여? 정말 화난 것처럼 이렇게 됐죠. 정말 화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이제 우리 공식처럼 끼워 맞춰서 할 수 있죠, 그죠? 굳이 이거를 몇 형식이다 구분할 필요는 없다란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그 틀을 깨뜨려야 돼요. 그냥 보고 해석이 깔끔하게 우리말로 들어와. 그리고 순서대로 받아들여. 그러면 그 다음에 원서 읽고 말하고 이러면서 자꾸 어쨌든 여러분들 영어의 폐활량을 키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선생님, 근데 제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여기서 동사가요 라고 자꾸 파고들면 처음에는 괜찮지만 자꾸 나중에도 그렇게 되면 영어가 퇴보하게 돼 있어요. 말하고 쓰는 걸 점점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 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 우리말 의미를 참고하여 빈칸을 채우시오. 이 뭐야 이거? 뿅. 어휴, 사라졌어. 신기해. 1번 그 소년은 미래의 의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그 소년은 머리 그렸죠? 될 것이다 있습니다. 되다, 되다. 뭐 become 써도 되고 be 써도 됩니다. 근데 될 하게 되면 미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미래. 뭐뭐 할 것이다를 나타내는 거 뭐 있었어요? 조동사. 기억 나니? Will 있었잖아요. will. Will 쓰고 되다 하게 되면 be 쓰면 돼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혹은 become이란 말 해도 돼요. 선생님, 이 두 개 바꿔 쓰면 이 두 개 뭐 차이가 있나요? 네, 거의 없어요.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회화에서는 그냥 will be 이렇게 많이 씁니다. The boy will be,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의사니까 의사 뭡니까? Doctor 이렇게 되죠. Doctor.
이렇게 되죠. 의사가 될 것이다. 시간 나왔죠. 그죠? 미래에 이런 식으로 전치사 역시 붙었다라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닥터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제가 필리핀 갔을 때 제가 이제 가이드를 이제 현지 가이드를 고용해서 이제 차량 운전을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데 자기 딸이 뭐 독도 이러더라고. 독도. 그래서 내가 딸이 독도를 알아? 독도에 갔나? 이런 어마어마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필리핀 사람이 독도를 알아? 나중에 보니까 그 발음이 doctor, 의사였다라는 그런 좀 뒷목 잡는 이야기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laughs> 발음 워낙 다양하니까. 2번 레몬은 신맛이 난다. Lemons. 레몬은 여러 개죠. 일반적인 레몬을 말하는 거예요. 이 레몬도 그렇고 저 레몬도 그렇고 신맛이 난다. 신. 그러면 이제 맛이 난다라는 동사죠. 그죠? 우리 T로 시작하는 거 뭐 있었어요? Taste. 우리 감각 동사. 근데 lemons 이렇게 s 붙었으니까 taste. 복수일 때는 동사에는 s나 es를 붙이지 않는다라고 우리 레벨 1에서 배웠죠. 기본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거 s, es 붙으면 붙기 시작하면 나중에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나쁜 습관이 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 3번 그 작은 소녀는 아주 피곤해 보였다. 자, the little blank blank very blank 돼 있죠. 그죠? The little 작은까지 나왔는데 소녀 들어가야 되잖아요. 소녀니까 girl. 발음 조금 어렵죠? Girl, girl. 안에서 굴려야 돼요. Girl. 그래서 the little girl 보였다. 아까 우리 배웠잖아요. 보였다. 문제에서 나왔잖아요. Look에서 보였다니까 ed 붙여가지고 따라해보세요. Looked. 좋아요. 그래서 the little girl looked 아주 피곤해. 됐죠? Very 피곤해. 피곤해. 여기 이제 피곤한이라는 단어 들어가겠죠. 상태니까. 상태를 나타낼 때는 이런 피곤한이라는 우리 배웠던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혹시 또 다른 데 문법 배울 때 또 헷갈릴까? 여기 이제 보어 자리에 보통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명사. 아까 뭐 doctor, teacher 이런 명사, 그리고 피곤한이라든지 아까 salty라든지 이런 것처럼 형용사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 혹시나 또 이렇게 또 바로 설명이 되어 있는 책이나 강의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기초에서 살짝 또 혹시 몰라서 언급해 드리는 거예요. 여튼 피곤하게 되면 tired 이렇게 됩니다. Tired. 그래서 the little girl looked very tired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나는 아주 배가 고팠었다.
나는 뭐뭐 했었다. 비동사 써야 되죠? I am인데 고팠 썼다. 과거잖아요. I was 이해됐죠? I was겠죠? Very 배고픈 이라는 역시 형용사 들어가겠죠? 배고픈 이라는 상태가 들어가야 됩니다. 상태, 배고픈. 물론 여기서는 배고팠었다 이렇게 됐지만 배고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겠죠. 뭐예요? Hungry 됐죠. 그렇죠? 그래서 I was very hungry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해석을 저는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뼈대, 그리고 이제 이론적인 거 이런 식으로 가지, 저도 너무 처음부터 이론 공부하고 뭐 주격보는 뭔데 그게 뭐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약간 공부하는 맛은 있어요. 내가 뭔가 좀 깊은 걸 공부하는구나. 근데 결국은 의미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다 꽝이에요. 재미도 없고 오래 가지 못해서 저는 약간 좀 거꾸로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The music sounds beautiful. 여러분들 한번 끊어보시고 해석을 한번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모습 늘 제가 바쁘더라도 응원하겠습니다. 혼공하는 장면 아시죠? 제 태그랑 해시태그 걸어가지고 많이 많이 여러분들 SNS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상품을 드릴 수도 있어요. 좋습니다. 다음 강 3강에서는 또 3형식으로 뵙겠습니다. 복습 잘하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다같이 혼공 후트!